안녕, 줄리예요. 오늘의 일기 열어볼까요? 제목, 내 친구 나비의 다른 얼굴? 날씨 맑음. 오늘은 내 단짝 친구 나비네 집에 놀러 가기로 한 날이다. 줄리야, 레오야, 오늘 우리 집에서 노는 거 잊지 않았지? 그럼 당연하지. 이 날이 오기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. 그럼 수업 끝나고 바로 가자. 그래. <laughs> 드디어 학교가 끝나고 나비네 집에 가는 시간이 왔다. 그런데 줄리, 레오, 혹시 조금만 기다려줄 수 있을까? 내 짝이 수학 문제 푸는데 너무 어렵다고 해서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. 어, 그래? 천천히 해. 그래, 그래. 나는 줄리랑 놀고 있을게. 고마워. <laughs> 역시 나비는 착하다. 자신의 일도 잘하지만 늘 친구들을 배려하고 도와주는 멋진 친구다. 역시 난 친구를 잘 사귀었어. <laughs> 맞아. 우리 이따 뭐 먹을까? 떡볶이 먹을까? 어묵도 먹고 순대도 먹고 찹쌀떡도 먹고 시루떡도 먹고. 우와, 맛있겠다. 얘들아,
많이 기다렸지. 미안해.
얼른 가자. 어, 나비 끝났어? 어, 예! 빨리 가자! 드디어 나비네 집에 가게 됐다. <laughs>
엄마, 나왔어.
안녕하세요, 아주머니. 안녕하세요. 레오랑 줄리 왔네. 반가워. 근데 좀 늦게 왔네.
힘들어. 좀 늦을 일이 있었어.
그래? 무슨 일 있었니?
몰라. 됐고, 나 애들이랑 방에서 놀고 있을 테니까 간식 좀 갖다 줘.
그래, 알겠어. 들어가서 놀고 있어. 나비네 집에 갔는데 왠지 나비 기분이 갑자기 안 좋아진 것 같았다. 뭐지? 나비야, 너 기분 안 좋아? 어? 줄리, 너도 느꼈어? 나도 그 생각했는데. 어? 아니? 왜? 아니, 갑자기 아주머니께 말투가 싸늘해져서. 내가 그랬나? <laughs> 얘들아, 간식 먹으렴. 우와, 맛있겠다.
뭐야? 다른 건 없어? 이건 어제도 먹었잖아.
나비야. 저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잘 먹겠습니다. 그래. 나비 뭐 먹고 싶니?
몰라. 나 애들이랑 놀 거니까 엄마는 가.
내가 학교에서 본 나비가 맞나? 갑자기 악마가 나비의 몸으로 들어간 건가? 아, 이게 무슨 일이지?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그래. 잘 가. 나비네 어머니가 나비에게 많이 속상하신 것 같았다. 그런데 그 다음 날.
얘들아, 나 어제 너네 가고 나서 엄마랑 엄청 얘기 많이 했어.
어? 무슨 얘기? 진짜? 무슨 얘기 했는데?
아, 책이나 읽어야겠다. 응? 무슨 소리지?
우리 나비가.
설마 나 때문에 우시는 건가? 엄마 왜 그래? 설마 나 때문이야?
넌 엄마가 싫니?
어? 아, 엄마, 내가 엄마를 왜 싫어해? 나는 그냥 엄마랑 얘기하는 게 부끄러워서.
그래? 엄마는 우리 나비랑 얘기를 많이 하고 싶은데 나비가 엄마를 싫어하는 것 같아서 너무 슬퍼.
미안해, 엄마. 내가 엄마를 왜 싫어해? 엄마 속상하게 해서 미안해. 그래서 앞으로는 엄마랑 얘기도 많이 하고 여행도 가기로 했어.
어, 진짜? 다행이다. 맞아, 진짜 다행이다. 나비가 엄마랑 잘 풀어서 다행이다. 나도 엄마한테 더욱더 잘해야지.